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 일 엘든링의 스핀오프작 나이트레인의 트레일러가 기습 공개되었습니다. 우선 트레일러부터 보고 가시죠.
Seekers of redemption, you were chosen. Thrown together by forces beyond our control. Tragedy must be averted. And for that, I need your help.
Stand tall. The night is far from over. Little pillager, bent on sacking the lands of gold. I will swat away any and all who dare approach.
Band together and prepare to claim the life of the Night Lord.
나이트레인은 엘든링의 디엘씨가 아닌 stand-alone의 형식이며 기존 소울 시리즈와는 다르게 co-op 생존을 테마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베타 테스터의 리뷰에 따르면 팔 인의 영웅 중 하나를 선택하여 최대 세 명의 플레이어들과 함께 세계를 탐험하며 보스를 쓰러뜨리는 방식의 게임 플레이라고 합니다. 또한 배틀 로얄 장르처럼 시간이 흐를 때마다 활동 영역이 제한되거나 변형되기 때문에 시간 내에 충분한 탐험과 레벨업을 하고 마지막 보스에게 도전하는 것이 관건이라고 하네요. 위 기믹을 통해 상상해보자면 세계가 밤으로 침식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종적으로 밤의 왕을 쓰러뜨리러 가는 스토리로 추정됩니다. 다음으로 트레일러에서 눈에 띄었던 부분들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틈새 땅을 떠도는 거인 형태의 그림자들이 보입니다. 이들의 전진과 함께 밤이 침식해오는 것으로 보아 밤의 왕으로 인해 생성된 존재들로 추정되네요. 흥미로운 점은 밤의 이펙트가 본편의 봉인 감옥 혹은 녹스의 영원한 도읍을 연상시킨다는 사실입니다. 밤의 왕과 녹스의 연관점에 대해선 뒤에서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푸른 새의 영체를 타고 있는 나이트레인의 주인공, 밤을 건너는 자를 보여줍니다. 새 영체의 경우 폭풍매의 옛 왕으로 추정되는데요. 본편에서 옛 왕은 긍지가 높아 누구의 소환에도 응답하지 않는 기믹이 존재했죠. 즉, 밤을 건너는 자들은 폭풍매의 인정을 받은 존재들임을 추정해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비약적인 상상을 해보자면 폭풍왕의 영웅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왕 고드프리는 폭풍왕을 꺾은 이후 그의 부하들의 실력을 높게 사 목숨을 살려주고 등용될 기회까지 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이들이 죗값을 치르는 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오레그처럼 수많은 배신자들을 처단해서일 수도, 혹은 왕과 땅을 잃어버린 채로 목숨만을 부지해서일 수도 있겠네요. 설령 그렇다 해도 주인공들 중 일부에 해당되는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작에선 각각 여덟 명의 스토리가 준비될 예정이라 하니까요. 다음으로 부패한 숲과 거미 몹을 보여줍니다. 공개된 스크린샷을 통해 다크소울 투의 거미와 동일한 모델의 몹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다크소울 원의 진의 데몬, 다크소울 쓰리의 이름 없는 왕 등이 출연하고 화방녀를 연상시키는 듯한 인물이 나오기에 엘든링과 다크소울은 같은 세계관이 아닐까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직접 플레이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론 모델만 같고 완전히 다른 존재였으면 좋겠네요. 굉장히 난해한 모습의 캐릭터가 잠깐 나오는데요. 그 정체를 가늠할 수 없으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케르베로스를 연상시키는 보스몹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뭇가지를 닮은 머리 장식, 트롤의 황금검과 유사한 무기, 그리고 황금빛 눈동자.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이 보스몹이 그림자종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림자 종이란 두 손가락이 조종하는 늑대 짐승이며 반신, 다음 시대의 신의 특별한 종자로 묘사됩니다. 두 손가락이 이 짐승들을 어떻게, 왜 부리게 되었으며 그림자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표면적인 정보만으론 알기 어렵습니다. 이에 대한 제 추정, 프롬뇌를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자 종이란 본디 용왕 플라키두삭스의 반려, 황금의 외부신의 숙주를 섬기던 짐승들이다. 어느 사건 이후 이들은 두 손가락의 그림자 노예가 되었으며 그것의 계획에 따라 반신을 섬기는 임무를 부여받게 된다. 만약 그림자 종이라면 왜 불꽃을 다루는 걸까요? 라니의 그림자 종 블라이드는 그녀를 섬기며 검의 차가운 달의 냉기를 깃들였습니다. 마리카의 그림자 종 말리케스는 그녀의 명령에 따라 운명의 죽음을 흑검에 봉인하여 그것을 다루었지요. 즉 트레일러의 늑대 보스는 주인의 명령 혹은 안위를 위해 불꽃을 다루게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금 더 비약적인 상상을 해보자면 파르마즈라의 새 늑대상의 주인공일 수도 있고 그 불꽃은 운명의 죽음과 연관된 악신의 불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전혀 상관없는 존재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빛이 바래버린 하얀 세상과 황금나무로 추정되는 하얀 나무, 그리고 밤빛 세계를 통해 문을 여는 영웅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측컨대 세계가 밤에 거의 잠식된 상태이며 밤의 왕을 쓰러뜨리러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밤의 왕은 누구이며 왜 세계를 멸망시키려 하는 걸까요? 애초에 나이트레인은 정확히 어느 시간대인 걸까요? 먼저 트레일러와 함께 공개된 정보만으로 상상한 프롬 네임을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그러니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이트레인은 본편의 평행세계를 다루고 있다고 했습니다. 정확히는 파쇄전쟁까진 본편과 동일하나 어떠한 이유로 인해 나이트레인, 밤의 왕의 통치가 시작된 틈새 땅의 이야기죠. 이 어떠한 이유란 무엇일까요? 우선 밤의 왕에 대해 정의해봐야 합니다. 녹스의 전승에 따르면 밤의 왕이란 별의 세계를 이끄는 왕을 의미합니다. 별의 세계에 대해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밤의 규율을 통해 별들을 통치하는 시대이죠. 본편에서 묘사된 별의 세계는 빛바랜 자가 라니의 반려가 되어 밤하늘로 천년의 여정을 떠나는 엔딩입니다. 이는 밤의 규율을 황금률에서 떼어내고자 규율, 영혼, 생명을 서로 분리시키는 행위로 추정되죠. 정리하자면 별의 세계를 강제로 달성하기 위해 황금률과 틈새 땅의 모든 생명을 유기하는 처사인 셈입니다. 저는 트레일러에서 묘사된 세계가 이를 표현하고 있다고 가정해보았습니다. 즉, 밤의 왕이란 별의 세계 루트를 진행한 본편의 주인공 빛바랜 자가 되는 셈이죠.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트레인은 왕과 신이 떠나 황금률이 소실된 여파로 온 생명이 차갑게 죽어가는 틈새 땅을 의미한다. 이 절망적인 세계에서 살아남은 여덟 명의 영웅들은 밤을 거니는 자들이라 불리기 시작했고 세계의 멸망을 막는다라는 한 뜻 아래 모이게 된다. 즉, 본작은 밤의 왕이 되어 땅을 유기한 빛바랜 자를 처단하기 위해 밤하늘로 떠나는 영웅들의 이야기이다.
물론 전혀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검은 칼날의 밤이 성공하여 별의 세기가 더욱 빨리 찾아온 평행세계일 수도 있고, 밤의 왕이 녹스의 전승과는 전혀 상관없는 존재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신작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소식을 뒤늦게 접하고 급하게 분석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겉보기론 세키로와 몬스터 헌터 월드를 섞은 방식이 아닐까 싶네요. 내년 초에 시행되는 네트워크 테스트를 통해 확실해지겠죠? 그럼 다음 스토리 영상에서 만납시다.
Those stripped of the grace of gold shall all meet death in the embrace of Messmer's flame.